귤까기 전문가십니까? 조승아 씨, 현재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좀 해주시죠. 말이 없는 그였다. 몇 번째 작품입니까? 오늘만 세 번째예요. 대단하군요. 얼굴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? 눈길 한번 주지 않는군요.
좀.
오, 고맙습니다. 끝났어? 보자. 다 깠어? 다 깠어? <laughs> 다 깠어? 안 다 깠어? 뭐 어떻게 하려고?
엄마.
엄마 준다고? 아빠 줘, 아빠 줘.
엄마.
왜? 아빠 줘. 마무리.
다 깠어 우리 애기? 엄마 줘. 어, 엄마 줘, 엄마 줘. 하지 말래잖아.
그래.
아, 싫어.
싫어.
어.